네. 우리 학과에 지원하게 된 동기가 무엇인가요?
어, 저는 중학생 때 사선에서라는 다큐멘터리를 우연히 보게 되었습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경찰관분들의 뭐 출동 영상이라든지 체포 영상 등만 봐서 그냥 경찰관이 단지 멋진 직업이구나 라고, 라고만 알고 있었는데, 그 영상을 보니 생각보다 훨씬 더 위험하고 남들이 하기 싫어하는 그런 고된 일도 해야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경찰관분들이 본인들의 밤잠을 줄여가면서 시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시는 부분을 보고 저도 제 주변인들, 더 나아가서 시민의 안전을 지키는 경찰관이 되고 싶다고 생각하였기 때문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네. 가장 존경하는 사람이 누구인가요?
제가 가장 존경하는 사람은 저희 아버지이십니다. 저희 아버지께서는 늘 자신보다 먼저 가족을 생각하시는 모습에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열심히 일하셔서 피땀 흘려 버신 돈으로 저희를 남부럽지 않게 이끌어 주셨습니다. 많이 힘들, 힘들었, 힘드셨을 텐데 저희를 위해 힘든 내색 한번 하시지 않는 모습을 보고 한편으로는 저는 한편으로는 저의 떳떳하지 못한 행동들이 죄송스러웠고 그 세상 어떤 위인들보다 가장 존경스러웠습니다. 가정을 위해 이 한 몸 다 바치는 아버지처럼 저 또한 국가를 위해 최선을 다하는 군인이 되고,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